구독해줄 거지? 그 다음에 이거를 날개만 뭘 버리지? 음... 나는 행운삽이 싫어. <laughs> 행운삽이 싫으니까 그냥 버리고, 여기 좌표 저장해놓고요. 어디까지 탐험했는지. 한 요쯤? 이육팔육공 일이육 이팔구오공 이육팔육공 일이육 이팔 뭐였더라? <laughs> 이팔구오공 이팔구오공 이렇게 저장을 해주고, 여기도 이육팔오 육공 일이육 이팔구오공 저장을 해준 다음에 <laughs> 마인크래프트 피씨를 하고 있어요. 헉! 지금 왜 이렇게 시청자 많지? 들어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자, 이렇게 뒤진 아이템들 진짜 많죠. 수선. 근데 지금 다 가지고 있어서 호흡만 좀 붙여주고, 그리고 이게 수선이 있잖아요. 여긴 없지만 수선이 있는데, 수선을 이거를 지금 내구도가 조금 달아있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뭐 붙일 때도 레벨이 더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가서 수리를 해줄 거예요. 수선이 붙어있으면 어, 경험치를 딱 먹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내구도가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수리를 해줘 볼게요. 일단 호이! 여기 탐험하기도 너무 좋죠. 죽어! <laughs> 와, 눈물! 헐, 대박. 헐, 눈물 네 개 나왔어. 역시 약탈검. 이거 지금 짜잔! 벌써 다 채워졌죠? 이렇게 해서 내구도를 많이 채워놓으면 아이템 합칠 때 너무 편하고 좋아. 와, 엔더맨 두 마리나 있다. 칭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정리해주고. <laughs> 목소리 실화냐? 실화랍니다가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웃겨. 여기다 다시 넣어놓고. 그리고 엔더진주도 언제 얻었지? 그리고 날, 날개 새거. 날개 새거는 여기다 놓고. 벌써 날개 너무 많다. 날개가 열여덟 개를 구했어. 배를 열여덟 개 찾았다는 뜻이겠죠?
여기에다 놓고 그 다음에 투구를 합쳐줄게요. 이거랑 호흡. 이렇게 하면 호흡 쓰리 가시. 보호가 안 붙어있네 나한테. 이걸로 붙여야겠다. 이거 말고. 나와. 이걸로 붙여야겠다. 이렇게 방어까지 같이 여기에서 이걸 붙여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혹시 나한테 그게 있었나? 보호 쓰리짜리가 있었나? 없네. 그렇다면 이게 최선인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머리에 싸주고 이거는 나중에 언젠가 쓸 날이 있겠지. 다 넣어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강타인데 이거는 그 뭐지? 그거 그 뼈가루 있잖아요. 스켈레톤 죽일 때 댐지가 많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약탈, 다들 아시는? 그리고 이거는 행운이랑 효율보랑 수성까지 붙어있는 어마어마한 곡괭이인데 이미 많아요. <laughs> 이미 많아. 그래서 필요 없어요. 이거는 수선템. 저한테 방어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 수선템을 붙여서 이렇게 해서 이게 있잖아요. 순서에 따라서 달라요. 이렇게 방어를 먼저 냅두고 화염방어를 뒤에 냅두면 방어로 붙고요. 화염방어를 앞에 냅두면 화염방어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해줘야 돼요. 방어로 들어가게. 근데 레벨 사가 없어서 <laughs> 레벨업을 해야겠다. 레벨 사가 없네? 몹들은 아무거나 죽여볼까요? 닭이 달걀을 진짜 많이 나온다. 달걀이 까주고 몇 개 나올까? 안 돼! 안 돼! <laughs> 깜짝아. 미안해. 달걀이 많이 많이. 근데 앞으로 지나가지 마. 와! 헉! 봤어요, 여러분? 내 쌍둥이? 헐, 대박! 헐. 내 쌍둥이 나왔어. 와, 며칠 전에 새 쌍둥이까진 봤거든요? 와, 한 번에 네 마리 나온 거 처음이야. 헐, 진짜 대박이다. 와, 한 번에 네 마리 나와. 와, 와, 내 쌍둥이 나 진짜 처음 봐. 대박이다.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아? <laughs> 진짜 대박인데? 자, 아무튼 경험치 파밍을 좀 할게요.
와봐! 우리 집 뒷동산에 몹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지. 아이씨, 부들부들. 좀 멋있게 날아보려고 했는데. 오이! 뒷동산. 죽어라! 아야, 죽어라! 어, 활 뱉었다. 오, 내구. 또 뭐 있었는데, 거미인가? 얘도 죽이고. 경험치 벌써 일이다. 차라리 지옥을 갈까? 지옥에서 가스트 잡으니까 되게 많이 오르던데? 날아올라 저 하늘. 저기 경험치 있다. 죽어! 죽어! 아, 제발 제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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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라가? 왜 날라갔지? 경험치 떨어진 거 먹어주고. <laughs> 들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도 너무 반가워요. 경험치를 차라리 지옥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laughs> 날아라! 호이! 뿅! 다음에, 아이! 여기를 가서 가스트를 잡자. 가스트 잡으니까 되게 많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 가볼까? 가스트야. 어딨니? 내가 널 기다리고 있어. 아까 또 있었는데? 어, 저기 있다. 이슈! 야! <laughs> 경험치군? 아, 뭐야, 몇 개 떨어졌나 보다, 경험치. 하지만 나에겐 석영이 있다고. 들어오신 분들 반가워요. 어, 오, 심장마비 걸릴 뻔했다. 자, 석영 캐서 아이템 합쳐주고요. 레벨 사 찍었으니까 가자! 아이템 합치러. 보자 보자. 이거 신발. 신발이 있나? 아, 이거지? 방어에다가 수산을 붙여주면 짜잔! 이거 이제 버려! 버려 버려! 난 쓸모없는 아이템은 다 엿다가 버려놓지. 그리고 신발은 할 수 있는 거를 다 해놨어요, 진짜로. 그래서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 신발에는. 그러니까 얘네는 다 엿다가 냅두고.
너무 쓰레기템이 많다. 요것도 물갈퀴도 됐다 좋거든요, 사실. 제가 잘 안 써서 그렇지. 이렇게 해서 물갈퀴로는 빠르게 바다를 건널 수 있다. <laughs> 바다를 물속에서 빠르게 헤엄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뭐 나름 괜찮아요. 나름 쓸만해. 이것도 나름 쓸만하지만 저는 차라리 차가운 걸음이 진짜 쓸만한 것 같아. 요렇게. <laughs> 그러고 이거 수선 물갈퀴는 이쪽에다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쪽에 보관을 해주지, 특별히. 방어보는 이미 있으니까 방어보는 위에 올려놓고요. 방어보만 붙은 것도 되게 레어한데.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있어요. 진짜로 좋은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것쯤은 그냥 여기다 놔도 돼요. 수선, 이것도 수선, 이것도 수선, 요거는 약탈. 이렇게. 그리고 견고, 무한, 이것도 두 개 합쳐버릴까? 근데 내구도가 없는데? 내구도가 없어서 이거 두 개에 레벨 오 찍고 올까 그냥? <laughs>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목소리 칭찬 감사합니다. 겉날개는 정말 유용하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네, 구독자 만 명 되면은 캠방 할 거예요. 구독자 만 명 때 캠방 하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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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아. 아씨, 깜짝아. 오, 선생님 목소리가 정말 우렁차시네요. 저는 선생님 말고. 아, 아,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아, 아, 나 진짜 깜짝아. 와, 와, 나 진짜 진심으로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 와, 진짜 깜짝 놀랐다, 방금. 아이씨, 깜짝아. 아이씨, 깜짝아. 레벨 오만 찍으면 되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떨어지는 줄 알고. 레벨 오 찍기 진짜 쉬운데.
여기에서 이렇게 짜잔! 벌써 레벨 오죠. 있으니까 그냥 있는 거 마저 다 캐버리자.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집에 가고, 용암에 빠져도 인벤 세이브가 되기는 하는데요. 거의 근데 본능적으로 심장이 아프잖아요. <laughs> 이거는 본능인 것 같아. 이거, 이거 낚시해서 얻은 거고, 이거는, 어, 몹 잡아서 얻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잠을 자고, 잠을 자고 말을 구하러 갈 건데요. 말이 데려오기가 힘들잖아요. 바다신전 이미 가서 다 털어왔어요. 이거는 클리어. 말을 데려올 건데 마구간도 예쁘게 지어볼 거예요. 내일은 마구간 짓기를 할게요. 마구간 짓기. 그리고 오늘 말을, 말 있는 곳을 한번 탐색해보자. 마구간도 집 옆에다가 예쁘게 지어줄 거야. 그리고 일단 끈! 끈을 가져와서, 끈을 가져와서, 끈으로 애들을 데리고 이걸로 날아올 건데요. 날았다가 떨어지면 낙댐이 엄청 엄청 많이 입는데, 우리 집 앞에 물이 있... 저거 뭐지? 아, 깜짝아. 와, 진짜, 진짜 뭔, 뭐지 했어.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을 찾아가 볼까요? 물로 떨어지면 낙댐이 안 입을 것 같아서 아마 안 입지 않을까 싶은데, 얘는 맨날 여기 있으니까 딱히 안 데려가도 되겠지? 자, 말 찾아서 떠나볼까? 일단, 아, 이거 날개 타이밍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예! 구독 감사합니다. 저쪽에 말이 스폰이 되는 지역이잖아요. 아, 이쪽에, 아, 말 있다. 되게 가까이 있네. 이거 굳이? <laughs> 이거 굳이, 굳이 안 날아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날아갔을 때 그거 진짜 되나 한번 보자. 날아갔을 때 진짜 낙댐 안 받나 한번 보자. 너무 궁금해. 자, 얘들아, 따라와. 자, 잘 따라와. 이제부터 날 거니까. 아, 안 날아지나? 얘네 데리고는? 어이. 어, 얘들아, 아프지 마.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프지 마. 잠깐만, 이거 얘네 데리고 안 날아지나 본데? 뭐야? 아, 아프지 마! 제발!
가자. 어, 날아진다. 아, 근데 애들 떨구고 오네. 아, 애들 데리고 날면 좋은데. 그렇다 하면 가까이 있는 게 정말 다행이군요. <laughs> 그렇다 하면 가까이 있는 게 정말 다행이군요. 가자. 얘들아, 우리 집으로 가자. 가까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이거는 모드 아니에요. 전부 다 원래 마인크래프트예요. 너 왜 안 따라오니? 정말 고집쟁이구나. 이리 와. 야, 너 올라올 수 있잖아. 왜 안 와? 뭐 하는 짓이니? <laughs> 저리 가. 깜, 까만해. 까만해. 저리 가. 까미. 까미 비켜. 쟤 왜 안 오지? 너 진짜 왜 그래? 얘 뭐야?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 강한 아이는, 야, 넌, 넌 또 왜 아파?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 아이들은 처음인걸? 하, 우리 말들을 잘 지낼 수 있을까, 나랑? 아, 그리고 저는 차가운 걸음이 있어서 바다를 쉽게 건널 수 있거든요, 물을. 그래서 말 데려오기가 상대적으로 편해. 근데 우리 집 어디지? <laughs> 근데 우리 집 어디지? 차라리 이런 데보다는 물로 가는 게 더 나을 정도로. 자, 이리 와, 얘들아. 물에 빠지지 말고. 여기로 가서 <laughs> 팬카페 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저기 어디 있을 텐데? 이 빨강색 버섯이 우리 집을 가르치거든요? 저기 있다. 자, 이리 와. 엄마 따라와. 칭찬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여기로 이렇게 해서 빠르게 가주도록 할게요. <laughs> 가자, 얘들아. 어머, 위험한 아이들이 많네. 어머, 위험한 아이들이 정말 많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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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아, 얘들아, 빨리 와! 우리 애들 안 돼. 우리 애들, 우리 애들 묶어놓고. 넌 이리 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말들도 세 마리 데려왔고요. 얘네는 잘 키워서 번식도 시켜보도록 할게요. 방송한 지는 사 개월 됐어요. 자, 그러면 벌써 아홉 시 반이네? 인벤토리를 정리하고 이 윈도우 텐 에디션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이걸 맞춘다고 해서 방송이 끝나는 건 아니에요. 하이픽셀을 하러 갈 거니깐요.
자, 이거 감자 먹어주고. 스킨이 궁금해요? 짜잔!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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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진짜 뭐였지? 투명 creeper가 터졌는데? 헐, 뭐야? 헐. 자, 아무튼 내일은 마구간 짓기를 해볼 거고요. 오랜만에 또 초반부의 건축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윈도우 텐 에디션 오늘 여기서 마쳐보고요. 내일은 마구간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